역시 한국은 테스트서버? 이게 백억짜리 게임의 운영인가? 예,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이십육 일에 로드 오브 히어로즈가 오픈하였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신생게임사이고 백억 원의 투자 유치를 받고 시작한 게임이기에 유저들에게 기대를 받았었죠. 자, 게임사와 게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기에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장르는 턴제 수집형 알피지입니다. 수집형 알피지이지만 자신의 캐릭터 성별을 선택해서 플레이할 수 있기에 시작부터 뭔가 신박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그래픽. 개인적으로 카툰풍 게임을 좋아하기에 일러스트나 전체적인 분위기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픈 전에 밝혔던 글로벌 출시를 목표로 제작했기에 그래픽이 타 게임보다 엄청 뛰어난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원신은 글로벌 출시를 안 하나? 모바일 게임이 아니었나? 아니면 장르가 달랐나? 에이, 이러니 유저들이 한국 게임 망했다. 두 번째, 캐릭터의 타격감. 수집형 알피지답게 스킬 이펙트는 화려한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에요. 음, 평타 이펙트 소리가 기적의 검 느낌이 난달까? 그리고 스테이지에서 적이 죽을 때마다 동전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게임에 대한 몰입도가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들려. 짤랑. 그럼에도 이 귀요미 친구 때문에 참 마음에 들었어요. 이 드림만 뺀다면 말이죠.
혹시 로드는 민트 초코를 좋아하시나요?
세 번째, 비엠 구조입니다. 수집형 알피지이지만 뽑기는 없습니다. 스테이지를 통한 해금과 콘텐츠를 통한 획득, 그리고 과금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과금은 캐릭터들의 장비를 뽑는 것입니다. 최근 나온 테라 히어로와 같은 장비 뽑기 개념인데 테라 히어로와는 전혀 다른 구조입니다. 바로 장비들에 대한 랜덤 옵션입니다. 아니, 그건 똑같잖아요. 맞아요. 하지만 테라 히어로는 게임상에서 옵션을 변경할 수 있는데 이 게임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똑같은 아이템이어도 옵션에 따라서 성능이 극과 극을 달리게 되죠. 이 무기 보세요. 가장 높은 강화를 하면 뭐해요? 턴제 수집형 알피지에서는 턴을 먼저 가져올 수 있게 속도와 그리고 데미지, 공격력이 중요한데 방어력? 크, 맞다 죽는 거죠. 이 반지 보세요. 훨씬 강화 수치가 낮지만 효율 차이가 피브이피에서 어마어마하게 느껴집니다. 십오 강 도끼 낀 프람은 맞다가 끝이 나요. 정리하자면 이 주만 플레이를 한다면 가장 높은 등급의 영웅을 주는 패자 게임처럼 느낄 수 있지만 장비에 변경 불가능한 랜덤 옵션을 넣은 것은 좀 너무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차별화입니다. 이 게임은 스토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스테이지를 무조건적인 싸움이 아닌 동맹과 점령을 통한 신박한 개념을 넣었는데 완성도가 음... 동맹을 권하면 싸우고 싸우자고 하면 동맹하는 형태라서 답정 게임은 처음 당해봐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럴 거면 선택지를 왜 준 거야? 그렇다면 차별점, 음, 뭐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찾아보다가 찾았어요. 반복 사냥 기능. 오? 반복 사냥 기능이 엄청 편리하게 나왔냐고요? 아니요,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 게임 플레이하면 게임 광고를 그대로 틀어주는데 스킵이 없어요. 스킬 간소화도 없어요. 노잼 숙제 구간을 스킬 하나하나 보면서 하는데 핸드폰 들어서 얼굴에 떨굴 뻔했습니다.
아, 잠이 와. 비엠 구조는 요즘 나오는 게임처럼 들고 왔는데 편의 기능은 역행한다라. 뭐 이것이 차별점이면 차별점이겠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게임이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면서도 완성도의 부족함이 보이지만, 그래, 신생 게임사이고 일 년간 유저들과 같이 만든다고 했으니까 이러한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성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오픈 첫날 연합보상 버그로 먼저 시작한 유저들에게 보상이 열 배 정도가 더 들어간 것에 대한 공지가 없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 게임은 행동력이 너무 중요한 게임이에요. 메인 스테이지와 숙제를 통해서 재화와 캐릭터 leveling에 필요한 포션을 구해야 하는데 행동력이 무슨 기본이 삼백씩 필요해. max는 삼천 정도인데. 그런데 오픈 시작부터 버그로 인해 십만의 행동력을 들고 시작한 유저들이 생기면서 첫날부터 과금을 하는 유저들에게 빅엿을 날려버렸죠. 물론 첫날이니까 버그 터질 수 있어요. 서버를 되돌리는 것은 어렵다고 하더라도 공지는 해야 하지 않나요? 게임사는 이러한 유저들의 외침에 답변은 전혀 없어서 첫날부터 유저들을 보내버리는 운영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새벽에 팔 다시 십육 스테이지의 난이도를 전투력 팔천칠백이었던 것을 만 칠백으로 상승시켜 놓았습니다. 전체적으로 spec up을 시켜놓은 거죠. 아 그래요. 첫날부터 노멀 단계의 모든 콘텐츠를 클리어해버렸기에 난이도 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왜 공지부터 하네요? 수만 가지의 코드를 써서 프로그래밍 하는 것은 쉬워도 공식 포럼에 글 쓰는 것은 어렵다. 난이도에 대한 조절 실패를 알리고 공지를 한다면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네이버 카페가 아닌 공식 포럼을 선택했으면 운영을 더 잘하겠다라는 생각이 아니었나요? 그러니 유저들 사이에서는 글섭 전에 한국섭을 테스트 서버로 이용하는 것이라는 이야기가 스물스물 나오는 거잖아요. 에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이십육 일에 오픈한 로드 오브 히어로즈에 대한 리뷰와 오픈 첫날부터 각종 버그와 잠수함 패치에 대한 대처를 유저에게 사과를 하고 알리는 것이 아닌 무대응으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게임사의 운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일 년간 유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간다면서요? 버그에 대한 공지를 쓰는 것이 돈이 드나요? 백억 다 어디로 갔담? 지금부터라도 유저와 함께 만드는 게임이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온옹이었습니다. 펴벼.